이번 시간에는 우리 스토리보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토리보드요. 이 스토리보드라는 거는 앞에서 이제 wireframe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 wireframe에다가 컨텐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페이지 간의 이동 흐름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추가한 문서를 보고 우리가 스토리보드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wireframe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어요. wireframe은 이제 각 화면별로 각 페이지에 대한 개략적인 레이아웃, 뼈대를 설계하는 거라 그랬죠. 이렇게 이제 뼈대 설계해 놓고 각각의 이제 컨텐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쓰거나 페이지 간의 이제 이동 흐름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추가시킨 게 우리 스토리보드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요게 이제 스토리보드 작성한 거예요. 요게 이제 메인 페이지에 대해서 지금 작성해 놓은 건데, 한 화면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될 때 그때 각각 이제 화면별로 이제 설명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description 이 영역에다가 이제 쭉쭉 작성해 주는 거예요. 0번은 이제 시나공 카페 로고가 이제 들어갈 위치다. 그 다음에 1번은 이제 상위 메뉴다. 2번은 이제 기본 메뉴다. 3번은 고객별 맞춤형 메뉴 구성 부분이다. 4번은 이제 자료실 설정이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각각 이제 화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써놓고 그 윗부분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는 거예요. 프로젝트명이 뭔지, 그리고 화면명은 뭔지, 그리고 사용 주체가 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작성을 해서 우리가 스토리보드라는 거를 이제 작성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보드라는 거는 디자이너와 이제 개발자가 최종적으로 이제 참고하는 그 작업 지침서를 보고 우리가 스토리보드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이 스토리보드에는 이제 정책이 됐든 프로세스가 됐든 컨텐츠 구성이 됐든 wireframe이 됐든 아니면 기능 정의, 이런 여러 가지 서비스 구축을 위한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는 게 우리 스토리보드요. 그래서 이 스토리보드 상단이나 이제 우측에는 제목, 그리고 작성자 이런 것들을 이제 입력을 해주고요. 좌측에는 이제 UI 화면, 그리고 우측에는 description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기입해서 우리가 스토리보드를 이제 만들어 줍니다. 그때 description 여기에는 화면에 대한 이제 설명, 그리고 전반적인 로직, 그리고 분기 처리, 그리고 예외 처리 이런 것들을 작성하는 부분을 보고 우리가 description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이 description을 우리가 작성을 할 때는 명확하고 세부적으로 그렇게 이제 작성을 해야 돼요. 그때 이제 스토리보드를 우리가 작성할 때 그때 사용하는 툴에는 파워포인트, 그리고 키노트, 스케치, 엑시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보드 툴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 스토리보드 특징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UI 설계 도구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죠. 각각이 뭐가 뭔지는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지나가셔야 돼요.